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이종선입니다. 이번 시간에 함께 하실 내용은 캔바라고 하는 앱을 이용해서 유튜브 썸네일 제작하는 방법입니다. 썸네일은 클릭을 유도하기 위해서 만드는 작은 손톱만한 이미지를 얘기하고요. 오늘 캔바 앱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캔바라는 앱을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캔바, 한글로 그냥 캔바라고 하셔도 되고요. 영어로다가 캔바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캔바라고 하는 앱을 만약에 검색을 하셨을 경우에 아마 여러 가지를 보여주긴 할 겁니다. 여러 가지 앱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설치, 저는 지금 이미 설치되어 있어서 그렇고 첫 번째 나오는 이 캔바 앱을 설치해 주시고 모든 설정하신 후 접속을 해 주시는데 아마 제 이미지와 다르게 저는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고 로그인을 하라고 될 겁니다. 회원가입하라고. 그냥 그 소셜 로그인 중에서 구글 선택하셔서 로그인 하시면 바로 이렇게 로그인이 되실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캔바라고 하는 거는 뭐 애니메이션, 소셜미디어, 전단지, 포스터, 로고 이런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고, 왼쪽으로 좀 더 밀어보면 콜라주 스토리, 페이스북 게시물, 카드, 명함, 초대장 이런 걸 다 만들 수 있는 디자인 앱이라고 보시면 돼요. 디자인 할 수 있는 앱. 그래서 저희는 유튜브 썸네일을 할 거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살살살살 올려보시면 이렇게 유튜브 썸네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보기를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제공해주는 템플릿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템플릿 중에서 어떤 걸로 진행을 할 거냐면 좌측에 글자 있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좌측에 글자 있는 거, 오른쪽에는 이미지 있는 거를 한번 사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찾아보면 글자 이미지, 그냥 요게 만만해서 요 이미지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옆에 있는 이런 이미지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이제 좌측 글자 우측 나눠져 있는 걸 먼저 해보도록 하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배우시고 나서 임의대로 이쪽 오른쪽에 있는 것도 한번 해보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하나를 선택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런 템플릿이 하나가 보이실 거예요. 자, 이 템플릿에서 저희가 할 일은 템플릿 중에서 좌측 글자 먼저 수정을 하겠습니다. 글자. 자, 그래서 이 글자를 수정을 할 건데요. 여기 있는 글자를 두 번을 터치를 해줍니다. 터치 글자 터치하시면 아마 이렇게 될 거고, 아래쪽에 하면 이런 게 나올 거예요. 근데 그냥은 못 지워. 한 번 더 터치해 볼게요. 색이 변경이 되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자판이 올라옵니다. 한글 모드로 놓으시고 글자를 바꿉니다. 썸네일 제작하는 법, 유튜브. 저는 이렇게 유튜브 썸네일 제작하기 이렇게 아마 써볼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현재 글자가 이제 이렇게 쭉 지나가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이렇게 다 글자가 딱 크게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늘려봅니다. 자, 여기 상단 양 끝에 있는 거로 대각선으로 늘리시면 글자도 커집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요거 살짝 이렇게 바 안에 있는데 요것도 옆으로, 이거는 좌우로 늘리실 수 있고요. 좌우로 늘리실 때 쓰고 대각선은 이렇게 늘립니다. 위아래로도 되고요. 또 가운데에 놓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글자 지금 작업 중이니까요. 자, 이렇게 쓰고 좀 따닥따닥 붙었어요, 글자들이. 그래서 글자를 수정할 건데 다시 수정할 때는 아래쪽에 보시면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다시 글자 수정할 때 쓰는 거고요. 글자 지우는 것은 삭제, 복제는 한 개를 더 만들어요. 자, 글꼴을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글꼴, 글자의 모양을 얘기합니다. 현재 바로 블랙이라고 하는 게 선택이 되어 있고요. 저는 여기서 아래에 있는 210 빛글로다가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터치하면 바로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끝나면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옆으로 밑에 쪽 하나 더 가면 글꼴 옆에 있는 글꼴 크기가 있어요. 클릭하시고 여기서 글꼴 크기에서 버튼을, 둥근 버튼을 좌우로 움직이시면 글자의 크기를 조정하실 수 있고요. 조정이 끝나면 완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그 옆에 있는 것은 글자의 색상입니다.
색상이 현재 흰색으로 선택이 되어 있죠. 다른 색상으로, 이런 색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변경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변경이 끝나면 완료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저는 배경색을 변경할 거라서 파란색으로 우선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그 옆에 또 아래쪽 좌측으로 더 가보시면 형식, 간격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형식은 좌우 어떤 건지 보시면 아실 것 같고요. 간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간격과 줄 간격이 있어요. 글자 간격을 위에 있는 이 버튼을 움직이시면 글자의 좌우 간격이 넓어지거나 좁아집니다. 또 한 가지 아래쪽에 있는 거는 줄 간격, 높이를 조정하니까 어느 정도 높이를 조정해 볼게요. 됐으면 완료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유튜브 썸네일 제작하기를 세 칸으로 좀 나눠보려고 하기 때문에 일단 가운데를 터치해서 엔터키로 다 이용해서 칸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바뀌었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하고 보니까 위에 있는 이건 사실 필요가 없어요. 이 두 가지가. 그래서 터치. 먼저 위에 거 터치해 보면 아래쪽에 대체할 건지 삭제할 건지 물어보죠. 필요 없어서 일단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삭제를 가면 두 가지를 물어봅니다. 콘텐츠를 지울 거냐, 그룹을 지울 거냐. 콘텐츠는 요 글자만 얘기하고요. 그룹은 배경까지 같이 지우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룹으로 지우겠다고 합니다. 다음 레슨 1 터치, 그룹 다시 삭제, 그룹 삭제. 잘못 지우시면 전체 선택이 돼서 이 배경과 글자까지 다 지우는 경우가 있으니까 잘 선택해서 터치를 잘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살짝 한번 올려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배경을 변경하고 싶어요. 그러면 배경을 터치하면 됩니다. 그리고 작업하실 때 이걸 없애시려면 이 빈 곳을 한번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지워지거든요. 자, 배경 제가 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가 아닌, 자, 배경은 현재 색상이 아래쪽에 이렇게 나옵니다. 분홍색이죠. 터치. 그래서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겠지만 플러스 눌러서 좌우로 이렇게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좌우로 아래에 있는 버튼, 둥그런 원 버튼을 클릭해서 좌우로 움직이시거나 색상을 요 위에 있는 걸 조정해서 좀 더 진하게 하시거나 했을 때 밑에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색상이 계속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색깔로 색깔이 노란색 계열이 잘 맞아서 이걸로 변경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변경했으면 이쪽을 바꿔줄 거예요. 이미지는 변경하고 나면 꼭 나중에 완료 눌러주시고요. 이미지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를 변경할 수 있는 거는 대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체를 누르시고 아래쪽에 대체. 그러면 제가 바꾸고 싶은 이미지가 있어요. 썸네일 이미지이기 때문에 캔바라는 앱을 이용해서 변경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변경을 할 수도 있고요. 혹은 갤러리에 가서 이쪽 옆에 보면 갤러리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이미지들로다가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있는데 많은 이미지들 중에서 제가 그냥 이 정도 한번 써볼까 하고 싶은 이미지가 있다면 그 이미지를 사용을 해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변경이 돼요. 자, 그리고 길이를 조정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제 바뀌었습니다. 길이 조정하는 방법인데 여기 보시면 요거 있는 4개의 점을 이용해서 움직이시면 더 크거나 작거나 이런 게 표시가 나요. 이런 게 가능하고요. 이렇게 움직여서 가릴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해당되는 이미지에 맞게끔 보여줄 만한 곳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터치 빈 곳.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이미지가 이제 다 됐으면 이거를 다운받으시면 돼요. 다운받으실 수 있고 전체를 이렇게 놓으실 수도 있어요. 전체 이미지를. 만약에 이렇게 놓으면 글자가 안 보이니까 제가 글자만 선택해서 글자 색을 잘 보이는 색으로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자, 좌측에 글씨가 보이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색상이 이거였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다운로드 버튼 클릭. 그리고 이미지로 저장을 할 겁니다. 저장 버튼 누르면 이렇게 디자인 준비 중이라는 말이 나와요. 마법을 부린다. 그래서 끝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전히 끝나면 공유할 거라고 물으는데 굳이 공유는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의 갤러리에 가면 방금 만든 갤러리에 이렇게 썸네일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만든 썸네일을 가지고 유튜브에다가 올려야 됩니다. 자, 유튜브에 올리는 방법. 모바일로 올리는데 유튜브 앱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정, 우측 상단의 계정. 그런데 이게 PC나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계정을 항상 맞춰줘야 돼요. 계정 맞추시는 거는 계정을 맞춘다는 얘기, 여러분 채널을 맞춘다는 얘기인데, 채널을 맞추시는데 보시면은 채널을 맞추실 때 여기 항상 여러분들이 작업하려는 채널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틀렸다 그러면 이 부분 아래쪽으로 꺾어져 있는 버튼을 클릭해서 여기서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선택하는 이렇게 끝에 보면 체크 버튼 되어 있는 거, 이게 바로 선택되어 있는 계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계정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하는 곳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가셨을 때도 똑같습니다. 현재 계정이 이게 맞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만약에 다르다 그러면 똑같이 여러분들 우측에 있는 계정 보이는 거 있죠? 클릭해서 여기서 또다시 이걸 확인하셔서 똑같이 맞춰줘야지 됩니다. 여기가 요건지 확인하신 후에 다 맞으면 작업을 하시는데, 현재 이 페이지는 대시보드라든가 모든 영상 관리 페이지에서 여기서 메뉴를 클릭합니다. 메뉴 동영상 클릭. 자, 동영상을 클릭하신 후에 어디로 가시냐면 이제 지금 만드신 거를 이게 전부 뭐냐 하면 썸네일이에요. 그래서 썸네일을 만들 영상을 찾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썸네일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썸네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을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영상 터치. 자, 그리고 상단에 연필 클릭하고 다시 한번 기본 정보 아래에 있는 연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아래쪽에 맞춤 미리 보기 이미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썸네일을 바꿔야 되는데 이 세 가지는 유튜브가 준 거고요. 직접 변경은 이걸 눌러서 변경을 할 수 있고요. 자, 터치했더니 파일을 찾아오죠. 여기서 최근 파일인 이미지 파일을 가져옵니다. 좀 전에 만든 거라서 현재 보이고 있죠. 썸네일 이미지 터치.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선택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선택. 그러면 선택을 하게 되면 이 이미지가 썸네일 이미지로 변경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썸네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유튜브 썸네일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보시면 방금 수정한 썸네일이 이렇게 변경돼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것이 이제 썸네일 제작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모바일에서 간편하게 제작해서 썸네일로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튜브 썸네일 제작하기 저 유튜브 강사 이종선과 함께 했습니다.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